가시라고요.
열어, 이 개새끼야. 나와! 나와! 좋은 말 할 때 나와. 너 해결하고 싶으면 나와. 경찰을 부르든지. 응? 열어. 열으라고. 열어, 이 개새끼야. 조용히 살고 싶으면 열어. 열으라고!
그냥 가시라고요.
열으라고, 이 개새끼야!
그냥 가시라고요.
열으라고! 왜 못 열어?
집에 들이기 싫어서 안 열어요.
뭐라고?
집에 들이기
네가 나와, 그러면은. 나와, 이 개새끼야! 더 험한 꼴 보기 전에 나와. 내가 이 문 부셔버리기 전에 나와. 드릴을 뚫기 전에 나와. 나와!
나오라고!
가시라고요.
나오라고, 이 개새끼야! 나오라고! 나오라고, 이 씹새끼야! 지은 죄는 네가 지은 죄가 있으니까, 지은 죄가 있으니까 벌을 받아야지. 열어! 열어! 네가 언제 나한테 존댓말 했다고 가시라고야, 이 개새끼야. 열어! 열어, 씨, 개, 씨, 개새끼야, 씨발년아. 문 열어! 열어!
가시라고요.
열어! 집에 들이기 싫으면 네가 나와, 이 개새끼야. 나와! 이거 문 드릴로 뚫기 전에 나와, 이 개새끼야. 나와! 씨발년도 나와. 윤상국인지 늙은 년인지 개 씨발년도 나와봐. 나와! 나와! 이 개새끼가 너 계속 이런 식으로 살 거야? 나와! 나오라고, 개새끼야!
가시라고요.
난 안 가실 건데. 나오라고. 나오는 게 좋을 텐데. 밤새 이럴 텐데. 그 늙은 년이라도 문을 열어봐.
가시라고.
문을 열어봐, 이 개새끼야!
이게 너가 저지른 죄의 업보야. 열어! 열어! 이 씨발년은 뭐가 두려워서 문을 못 열어? 말을 해보자고. 말을 해보자고. 말을 해봐! 열어, 이 개새끼야!
안 열어줄 거니까 가라고.
뭐?
가시라고.
왜?
안 열어줄 거야.
왜? 뭐가 두려워서?
아, 두려운 거 없어. 그냥 열어주고 싶지 않아서.
야, 그년이 뭐라 그러대? 네 윤상궁이 뭐라 그래? 열지 말래?
아, 가시라고.
열지 말래? 열지 말래? 대답해!
아, 내가 열기 싫어서 그래.
아니, 그년이 뭐래?
아, 욕하지 마.
너 그년이랑 같이 있잖아.
같이 있는데, 아, 내가 열어주고 싶지가 않아.
어. 어, 그럼 네가 나와.
아, 나가고 싶지도 않아.
왜?
보고 싶지 않으니까.
왜? 열어, 이 개새끼야. 그게 좋아. 지금 상황이.
아닌데?
뭐?
열고 싶지 않은데?
그럼 네가 더 힘들어질 텐데.
힘들 거 없는데?
열어. 좋은 말 할 때 열어. 문 따기 전에.
문 따.
응?
문 따봐.
문 따봐? 열어. 따기 전에 열어.
따보세요.
열어, 이 개새끼야.
따보시라고.
네가 불러, 따는 거. 네가 문 따는 거 불러. 나 그런 거 잘 못해.
빨리 가시라고.
응, 나와. 나오는 게 좋겠어.
무슨 일이세요?
어?
무슨 일이세요?
얘가 문을 안 열어요.
자, 마스크 하세요. 어떤 관계입니까?
예?
뭐 어떤 관계입니까?
얘가요?
예.
얘가 신고했어요?
아니, 물어보잖아요. 경찰관이 신고를 받고 왔으니까.
얘 문 좀 열었으면 좋겠어요.
그 임의대로 우리가 열 수 있는 건 아닌데, 어떤 관계입니까?
아, 얘랑 나랑 친한 관계예요.
예. 아니, 그 문을, 예, 문을 못 열겠다는데 왜 굳이 그러세요?
친한 관계. 열어야 될 이유가 있거든요.
어떤 이유입니까?
예?
어떤 이유입니까?
아주 불가피한 이유예요.
아니, 그 얘기를, 예, 예.
얘가 날 이유도 없이 고소를 했어.
아니, 그거는 조사를 서로 받아봐야 되는 거겠죠.
그래, 나 궁금해가지고 왔거든.
예. 여기 물어볼 필요가 없죠, 그거는.
물어봐야지, 이 새끼가 고소한 새끼인데.
자, 누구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합니까, 지금?
이 새끼한테. 이 새끼가 개새끼거든.
예? 누가 들어요?
이 새끼가 개새끼거든.
누가 들어요? 이 새끼 저 새끼 하면?
네가 얘를 알아요?
아주머니, 그럼 뭐라고 부를까요?
아주머니라니. 난 미스야.
예? 아, 야, 미스 씨 그러면, 예, 신분증 줘보세요.
미스라고. 근데 신분증?
예.
왜?
이거부터 여세요.
경찰, 우리 임의대로 열 수 없어요.
왜?
못 열어요.
근데 왜 출동을 해?
아, 신고가 왔으니까 출동을 본인은 소란을 피우고 지금 발로 찬다고.
그 얘만 중요한 거야? 난 중요하지 않고?
아, 지금 저한테 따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게 저한테 따지시는 거예요?
네, 이 새끼랑 나랑 이 새끼 1508호에 있는 이 새끼랑 나랑 같이 연행을 하세요.
이 새끼가 뭡니까, 이 새끼가? 자, 말 똑바로 하세요. 같이 연행 안 합니다. 신분증 주세요.
자, 녹화합니다.
신분증 주세요.
녹화하세요.
신분증 주세요.
왜?
자, 경찰관에 출동하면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신고한 새끼 왜?
소리만 깨깨 지른다고 될 일 아니에요.
당신도 소리 지르고 있잖아.
예? 본인이 지금 기본적인 대화가 안 되잖아요.
왜 그럴까?
이유를 왜 저한테 물으세요? 고소를 했으면 가서 조사를 받으셔야죠.
그러니까 얘도 나오라고 하라고. 급선무가 이 새끼 나오는 거라고.
아니, 나오기 싫다는 사람 우리가 왜 나오라 그럽니까?
이 새끼 뭐래? 이 새끼 원하는 게 뭐래요?
예? 못 나오겠다는데, 본인 가랍니다. 필요 없다고.
그래?
예. 됐습니까?
이 새끼가.
누군지 밝히세요. 누군지 밝히세요. 자, 절차대로 합시다.
그래?
예. 누군지 밝히세요.
주지.
예. 밝히세요.
이 새끼는 강간범이거든.
그래, 알겠습니다. 그건 우리가 조사할 거예요. 예.
나오라 그래. 지금 당장.
자, 제가 나오란 말하고 할 거 아니에요. 자, 소리 깨깨 지르지 마시고, 절차대로 합시다.
지금 당장.
그래, 그거 주세요. 순서대로 하게. 신분증 주세요.
신분증 달라고?
예.
아, 주지.
예, 절차대로. 자, 불필요하게 저희 나오게 찍는다든지, 뭐, 음성이 들어가 녹음한다든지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불법이에요.
응.
지금 뭐 유튜브입니까?
응?
뭡니까, 지금 영상이?
당연하죠. 우린 크리에이터거든. 자.
자, 촬영 찍지 마세요. 저희 목소리가 들어간다든지, 저를 촬영하면 안 됩니다.
아, 편집이 가능합니다.
말씀드렸어요. 아니요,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오케이, then. 이 새끼 나오라고 하세요, 빨리.
우리가 나오라 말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어쩌라고?
본인.
나만 가라고?
아니, 본인 처벌받아야죠. 잘못된 게 있으면.
그건 뭐 내가 처벌을 받아?
네.
무슨 이유로?
잘못된 게 있으면 처벌받아야죠.
내가 뭔 잘못을 했어?
지금 자체만으로도, 지금 자체 여기 오신 것만이라도 스티킹, 처벌 받을 수가,
뭐라고요? 응. 뭐라고? 스토킹?
전화번호 몇 번 쓰세요?
스토킹 처벌 받을 수 있고요.
3863
지금 여기서 지금
3863
0516.
소란 하는 것만으로도,
0516.
소란?
예? 예, 그럼요.
소란?
이웃에 소란
소란?
자, 나오세요. 우리는 자, 말 똑바로 하세요. 왜 자꾸 누가 듣습니까? 이 새끼 저 새끼 하면.
아, 얘, 내가 입 다물고 있을게요.
아니, 그러니까 나 떨어져 계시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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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가 할 테니까.
어.
본인 일어나면 뭐 우리가 처벌해야지.
네, 가만히 있어 볼게. 가만히 있어 볼게요. 저 그렇게 막무가내 아닙니다.
시민한테 전화해.
경찰관입니다. 문 한번 열어보세요.
예, 잠깐 들어가서 얘기해 주세요.
여기 깜깜하니까 여기 나서주세요. 깜깜하니까. 미추홀경찰서예요? 아니면 방범대에서 나오셨어요?
미추홀 용호파출소에서 왔어요.
미추홀경찰서에서? 영호파출소? 우리 집 옆이에요. 저 하나로 쇼핑 앞에 삽니다.
이 시간에 문도 안 열어주는데 남의 집 오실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그건 아니죠. 사정 있잖아. 내가 괜히 왔겠어요?
괜히 오셨어도, 오셔갖고 안 열어주시면 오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아니지. 지가 지은 죄가 많으니까 문을 못 여는 거예요, 지금. 뭘 앞뒤를 알고 말씀하세요?
그거는 법적으로 할 일이지.
법이라도, 법 앞에 도덕이 있어요.
아이고, 이러지 마세요.
윤리가 있고. 같이 연행해 주셨으면 좋겠네. 제발 좀.
아니, 무슨 근거로 연행을 해요?
뭐라고요?
무슨 근거로 연행을 해요?
<laughs> 이 새끼가 개 족같은 새끼거든.
욕하지 마시고.
요건 뭐 간간히 할 수도 있지 뭘. 뭐 이렇게 길어져. 그냥 데리고 나오면 나와서 파출소, 용호파출소 가서 얘기하면 되는데 뭘 구독자였다고 뭐 어쩌라고? 후원을 많이 해서 고맙다고? 이건 아니잖아. 이런 식으로. 응? 이건 아니잖아.
자, 다른 사람도 살고 있어요.
네.
너무 쿵쿵거리지 마시라고.
아니, 네.
응?
아니, 빨리 나오셨으면 좋겠는데. 뭐 구독자 이런 얘기 안 해. 내가 구독자래? 그동안 나 먹이고 입히고 시키고.
아, 큰 소리 내지 마세요.
아, 목소리가 원래 커요.
그러니까 얘기하지 마시라고.
뭐 따로 만나시거나 하는 내용은 없고.
난 항상 훌륭했어요. 경찰 아저씨. 알아요? 무슨 뜻인지? 못 나오겠대? 너 일로 나와봐.
네, 못 나오.
왜? 아니, 파출소 같이 가야지.
아니, 그거를 파출소를 왜 갑니까?
왜? 이 새끼가 나를 신고했잖아. 지가 무슨 자격으로 나를 신고를 해?
황기혁 씨, 지금 무슨 억하신 적 있어요, 저희한테?
네. 많죠?
예?
아니,
어디에 대해서 삿대질 하지 마시고, 왜?
사퇴 좀 할 수도 있지 뭘 그래요? 내 지금 심정이 어떤데?
그리고 본인 심정은 어떤데요?
네?
저분은 저분대로 피해를 얘기가 지금 돼야?
저 새끼가 뭐래? 저 새끼가 뭐래?
자,
말 똑바로 하시 그렇게 얘기하면 얘기 못 해드려 내려갑시다.
이제 내려가세요.
갑시다.
이게 여기서 계속
저 새끼를 저 새끼라 그러지 뭐라 그래?
그럼 제가 아주머니한테 예를 들어서, 예?
시끄러우면
아주머니라니, 나 미스야.
미스 뭐, 막 욕해도 돼요?
미스가 뭐고?
욕해도 돼요?
미스라고 아주머니라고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말을 똑바로 하셔야지.
내가 무슨 말을 똑바로 안 했는데.
예? 이 새끼 저 새끼 하지 마시라고.
이 새끼는 이 새끼라고.
우리가 듣잖아요.
내려오시라고. 내려오시라고.
갑시다.
당신들하고는 상관없이 이 새끼랑 같이 가야 되겠다고.
아, 억지를 부릴 걸 부리세요. 뭘 쫓아가요.
왜 억지야? 왜?
본인 처벌해드릴 게 필요하면, 이분도 필요하면 처벌해드릴 거예요.
무슨 처벌? 이 새끼도 나오라 그러라고.
안 나오겠다잖아요.
왜?
아, 그걸 왜 나한테 물어요?
그럼 어쩌겠다고?
본인 싫다는데 뭘 왜 해요, 왜는?
왜 싫대? 내가 무서워서?
아, 욕하고 해서 싫대요.
욕 안 할 테니까 나오라 그래요.
아니요, 욕, 아, 싫대요.
안 할게.
아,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그걸 왜 저희한테 그러세요?
어쩌라고 그러면은.
내려오세요. 저희 내려갑시다.
내려가서 어쩔 건데? 영호파출소 갈 거예요?
원하면 데려다 드릴게요.
And then. 나 집에 가라고?
예?
나 집에 못 가겠어요. 나 밤새 여기 있을 거야. 이 새끼 나올 동안.
자, 그러면 처벌받아야 돼요.
왜?
설명을 드리잖아요.
자, 지금 계속 이러시면은, 예?
자, 경찰관한테 그렇게 따지고 하면 뭘 설명드릴까요? 예?
녹화하면서 인근수란에 대한 법적 처벌, 처벌 당할 겁니다.
경찰관도 사람이에요.
예?
마스크 똑바로 하세요. 마스크 똑바로 하세요.
마스크 똑바로? 아, 오케이.
똑바로 하시고, 뭐가 대화가 되려 그러면 짜증을 낼 게 아니라 차근차근 대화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응. 내가 얼마나,
자, 본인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지금 모르잖아요. 그래서 물어보러 온 거고 본인 다짜고짜 저희한테 정상적으로 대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저희랑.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건 당신 얘기고, 얘를 불러서,
자, 저쪽 얘기를 대변해 드리잖아요. 본인 만나기 싫고요.
얘가, 왜 싫대? 이유는?
아, 싫대요, 그냥.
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자체가 싫대요.
돈을 그렇게 받아 쳐먹고,
돈 얘기는 모르겠어요. 돈 얘기는 일절 안 해요.
그 얘기는 안 하지, 당연하지.
예, 그러니까 고소되어 있으니까 서로 하세요. 고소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를 받으시면 되는 거고, 설명을 드리잖아요.
이게 이제 내려오세요. 이제.
방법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자, 저분 얘기는, 야, 다른 주민들 있잖아요.
응.
그죠?
응, 응.
시끄러우니까 내려가서 얘기합시다.
조용히, 조용히.
내려가서 얘기합시다.
어디 가서, 거기 추워요, 밖에 내려가면. 지금 살살 얘기하면.
차에 가서 합시다, 그러면. 뭐, 우리 차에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놓으세요. 이거 놓으시고.
예, 예.
불필요하게 잡지 마세요.
같이 가자는 얘기예요. 붙잡,
여기까지 갑시다, 그래. 내려가, 들어가세요.
차에서 얘기하세요.
나 먼저?
차에서.
들어가세요.
응.
뭐, 저거 대화가 돼야지. 본인 뭐,
고소하세요.
얘기했습니다. 찍지 마라. 찍지 마시고. 예?
반말은 내가 너보다
예, 본인 아주머니라고 얘기하는 거는 기분 나쁘시고, 경찰한테 반말 찍찍하는 건 돼요.
무지하게 기분 나쁘지?
예? 우리도 무지하게 기분 나빠요.
아주머니 아니거든.
반말 들으면.
그냥 속으로 기분 나빠요, 그럼.
아니요, 기분 나빠요. 하지 마시라고.
그럼 어쩔 건데, 기분 나빴어.
기분을 지키시라고. 시비하시는 거예요?
주먹이라도 날릴 거요? 어이없지?
대화가 돼야 무슨 주먹.
내가 너보다 100만 배, 억만 배 지금 어이없거든. 이 개새끼 같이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진짜. 아유. 뭐 대화가 돼야 말을 하지.
어이없어? 어이없어? 대화가 안 돼?
자,
내가 맛이 갔다고 생각해요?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I feel.
예? 누가 본인한테?
내가 느껴. 내가 그렇게 느껴, 지금.
본인은 그렇게 느끼면 그렇게 느끼세요. 그걸 왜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그래? 무슨 얘기를 여기서 해요?
예? 자, 저분이 얘기하시는 거는 본인하고 합방을 하셨대요.
어. 어.
유튜버로.
응?
맞습니까?
응?
저분은 먹방을 찍으시고 본인은 뭐, 본인도 유튜버 하시는 거고.
네.
저 집에서 같이 서로 방송을 하셨고.
응.
자, 카메라 치우세요.
응? 응, 응, 응.
저한테서 치우시라고.
네네.
아니, 카메라를 저로 돌리시라고.
응, 오케이. 어.
자, 하셨고, 본인이 비방하는 욕설을 해서 저분이 미추홀경찰서에 고소를 하셨대요.
응. 응.
여기까지 맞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 조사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 본인이 그 욕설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고소를 했다고 해서 이분 찾아오시는 거 아니에요.
응. 응. 응, 응.
예, 그러니까 이분 만나기 싫대요. 그 부분에 대해서. 경찰서에서 서로 조사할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조사받고, 예, 처벌할 게 하는 상황이 되면 처벌하고 그렇게 하시겠대요.
응. 응. 네. 음.
예.
그 지가 지은 죄가 하나도 없대요?
예, 본인은 다른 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세요.
어.
예, 제가 들은 거는 거기까지입니다.
아.
예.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상황에서 본인이 이렇게 어쨌든 저 사람이 싫어하는 계속 와서 소리를 지르시거나 하면 경범죄로 처벌받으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건 필요하면 계속 해보세요.
네. 응? 응. 아, 받아도 되는데?
그러면 받으실 만하면 받으면 되죠.
응. 응, 응.
예.
태고부록으로도 형사입건 됩니다.
자, 그럴 수도 있고, 자, 지속적으로 제가 듣기로는 저분 얘기로는 뭐 전화도 하지 말아라고 뭐 경고 조치가 됐다고 얘기를 하세요.
뭐라고? 형사입건을 해. 형사입건 하려면. 어. 어. 응. 지가 먼저 톡을 했어. 내가 먼저 전화를 한 게 아니라.
마스크 똑바로 하시고.
이분 박았잖아요. 코만 안 박았잖아. 계속하세요.
똑바로 하시라고요, 마스크를.
똑바로 했잖아. 얼마나 똑바로 해요.
코까지 가리세요.
가렸잖아. 콧구멍만 가리면 됐지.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응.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계속 지속적으로 찾아온다든지, 여기 와서 뭐 또 이런 식으로 방해되면, 자, 새로 생긴 요 스토킹 처벌,
응. 응. 아니, 내가, 잠깐. 내가 궁금한 건, 뭐가 무서워서 나를 못 만나냐는 얘기예요.
싫대요. 그 자체가 싫대요. 그냥 조사받을 거 있으면 그래서 고소를 한 거래요.
싫대? 음,
예. 그러니까 서로 그 가릴 부분은, 예, 경찰서에서 조사받으면서 자기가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한 대로 처벌받는 거고, 제가 설명드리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이대로 끝? 어. 내가 용호 파출소로 가야 돼, 지금 어때요?
본인이 요거 파출소 오실 필요 없어요. 자,
같이 가요, 용호 파출소. 나 우리 집 하나원 쇼핑 앞이니까.
아니요, 우리 신고받고 또 일 봐야 돼요. 다른 일 봐야 되고,
아이, 거기 안 가? 나 또 택시 타고 가야 돼요.
택시를 타고 가든 걸어가시든 판단을 하고 우리가 일을 봐야 돼요. 다른 일도 보는 차지 이게 개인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차가 아니에요. 자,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높아시면 다른 건 아니에요.
응. 응.
계속 지속적으로 찾아오시거나,
기숙대로 찾아올 일이 없죠.
아니, 그러니까 설명을 드리잖아요. 그렇게 되면 스토킹 처분에서 처벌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있어도 있어도, 응,
예, 그러니까 요 따지시고 싶은 부분은 경찰 어쨌든 고소가 되어 있는 상황에 대해서 본인 지금 그 부분이잖아요.
응, 응.
경찰서에서 불러서 조사할 거예요.
언제? 12월 24일 날 했대요. 고소를.
그러니까는 담당 형사가 그거는 올 거예요.
내가 걔한테 전화를 해야 돼요?
기다리면 돼요.
올 거요?
예.
언제까지? 내가 지금 2월 4일 날, 어?
그 전에, 예, 그 전에 와요.
시골에 가는데,
그 전에 오고 혹시라도 시간 안 되면 시간 변경해서 언제든지 가서 본인 편한 시간대.
어. 내가 먼저 전화를 하는 게 빠른가?
아, 그렇게 하시든지 그러면.
응, 응,
그렇게 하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 본인 설명드려서 이 시간 이후에 여기를 오시거나 하면 안 됩니다.
응, 응, 응.
아시겠죠?
내 이제 얘의, 어? 얘가 어디까지 가는지 내가 이걸 본 거예요.
아, 그거를, 그래.
내 보지,
알겠는데 어떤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치.
예. 자, 카메라 저한테 비추지 마시라고.
응. 아, 이 카메라가 아니라 그냥 휴대폰이에요.
하지 마시라고.
응. 근데 뭐, 어.
예. 들어가세요. 귀가하세요.
어딜 들어가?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택시 타고 가시든 가세요, 그러면.
택시가 어디 있어요, 여기?
알아서 잡으세요. 그걸 우리한테 왜 얘기를 하세요.
알아서? 어, 내가 알아서 왔으니까.